이게 다이어트에 좋다는데 실장님도 한번 드셔보세요.
근데 이거 누가 가져왔어요?
아, 며칠 전에 breast 받은 박희연 씨가 보내왔어요.
박희연 씨?
네. 그날 수술 끝나고 원장님이 집까지 태워다 주셨거든요. 그랬더니 고맙다고.
원장님이요? 집까지?
아, 그날 실장님 업체 미팅 가셔서 모르셨구나. 수술 끝나고 원장님이 같은 동네라고 데려다 주셨는데.
아, 그랬어요?
음, 난 원장님은 실장님한테만 잘해주시는 줄 알았는데 원래 두루두루 친절하신가 보네. 혹시 너무 그런 거면 조심하세요.
언니도 참. 원장님이 너무 그러진 않죠.
그리고 뭐 친절하면 좋은 거죠.
남녀간에 너무 친절한 건 좀 그렇지 않아? 우리 남편은 그런 일 정말 많은 영화판에 있어도 그런 건 진짜 확실한데. <laughs>
이게 뭐 수술 직후인데 와서 라이드 해줄 사람 없다 그러고 같은 동네고 그래서 집에 가는 길에 태워준 건데.
그래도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해. 특히 장간호사 같은 사람은 그런 거 무조건 색안경 끼고 본다고. 한동안 잠잠하다 했더니 또 시작이야 저게. 사람 속 슬슬 긁으면서.
우리 남편이?
네, 우리 병원 광고 찍었던 연기자 있죠. 그 사람이랑 둘이 식사하시던데요?
캐스팅을 둘이 파스타집에서 만나서? 권 감독님 그렇게 안 봤는데 참 sweet하신 데가 있네요?
아, 둘이 친해서 그래요. 나하고도 되게 친하고.
아, 언니랑도 친해요?
어, 홍보 영상 찍고 친해져서 나랑 언니 동생 해. 아, 아까 셋이 같이 점심 먹자는 게 거기서 먹자는 거였구나.
재미에 감동을 더하다. 티비조선.